자, 오늘은 지금 제가 감기 때문에 목이 좀 많이 나갔죠? 네, 지금 방금 전에 로스트아크 유튜브랑 이제 뭐 만우절이라고 좀 몇 개가 올라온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만우절 기념해서 어떤 어떤 게 있는지 잠깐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카오스 던전인데요. 이제 카오스 던전에서 이제 샤에 나오는 이제 고장난 아이들 있잖아요. 그 노른잠 섬인가? 이제 거기서 나오는 이제 고장난 애들이 거기서 좀 출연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 그거 출연한 애들이 약간 좀 보면은 닉네임도 이제 거기 섬에 나오는 애들 닉네임 다 바뀌어 있고요. 약간 그래서 중간중간마다 들어보면은 약간 사이렌 소리 들립니다. 약간 짐승 소리들이 아니라 야, 사이렌 소리 들려 살짝 움찔움찔 거리는데 그것도 이제 약간 좀 일종의 재미라고 느껴지네요. 음. 자, 다음으로는 이제 로스트아크 공식 이제 유튜브에 올라온 이천이십오 년 사월 로팡 플레이 라인업 최초 공개입니다. 아, 저도 안 봐가지고 같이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죠. 이제 매년마다 영상이 올라오는데 궁금하긴 하네요. 뭐야? 어? 브이알이야? <laughs> 뭐야 이거? 로팡 플레이? 구글 플레이! <laughs> 로징, 로징어 게임? 골드 모크코입니다. 뭐야 이게? <laughs> 씨, 씨, 관짝들, 아 씨발. <laughs> 어, 뭐, 씨. 어? 우와. <laughs> 씨. 어, 잘, 잘 만들었나? 예, 잘, 잘 만들었다잉. 씨발, 사백일 번 게임이도록 환영하네. 미쳤네. 타짱? 응? 씨발, 이게 뭐야? 오늘 만우절이잖아. 어. 쓰레기. <laughs> 씨, 타짜. <laughs> 장실청 조심해라. <laughs> 아, 씨발. <laughs> 씨, 정마담이잖아. 쏠 수 있어, 쐈어. 급해 봐봐. <laughs> 뭐야 이거? 어, 어우, 쉣. 뭐냐? 가디언? 아니, 설마 괴물이냐 이거? 괴물이네. 괴물이잖아. <laughs> 봉준호 그 감독님 거. 씨, 달의 손을, 아, 요제 손을. 아, 씨, 송강호 배우님이네. 가디언은 라카치 사라져버렸다. 우와, 우와. 야, 뭐야? 잘 만들었다. 솔로 아일랜드? 뭐야? 에?
이거 뭐지? 잠시만. 오. 설마 이거 그거냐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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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? 짝인가? 야, 씨야, 뭐야. 씨, 아, 아, 그거구나. 솔로족인가, 그거구나. <coughs> 야, 그건 안 봐가지고. 이상해, 뭐야, 너. 와, 씨발, 뭐임? 우와! 야, 뭐야? 로생정보통, <laughs> 씨발. 야! 아이드 요리사. 아씨, 아이드 요리사 지리네. <laughs> 야! 잘 만들었다. 와, 씨. 이게 맞아? 개웃기네. 뭐야. 이것이 알고 싶다. 야! 그것이 알고 싶다. 아씨. 아씨. 벌목이다. 벌목 로맨스 피해자. 씨, 씨발, 미친, 미친 사람들이네. 김, 벌목 로맨스, 씨발, 아미노 수준. 야, 씨. 가디언볼? 드래곤볼이잖아. 야! <laughs> 야! 그, 그, 야, 프리터다! <laughs> 드래곤볼. 뭐야! 야! <laughs> 에? 야, 잠깐만, 진짜, 진짜 드래곤볼이잖아. 우와! 이걸 만들었어? 아크레인저? 파워레인저구나. 변신하나요? hen신 하나요? hen신. 가면라이더가 아니라 아크레인저 좀 아쉽긴 한데. 뭐야. 와, 진짜 그거 같다. 약간 진짜, 진짜 빌런 같다. 뭐야, 씨, 뒤에. 어? 우와! 야, 이건! 야, 잠깐만. 에? 스카우트 설마 젠더형 나오냐? 저 여자, 여자형이잖아. 야, 스카우트 이제 그거 젠더형 나오냐? 뭐야, 아콤? 뭐지, 이거? 이게, 설마, S, 아, 그거예요? 잘 몰라요. 아니, 근데 씨발 뭐냐, 이거? 아, 아, 쿠팡 플레이가 아니라 <laughs> 이거구나. 기지 알았다. 아르곤 스페셜? 씨. <laughs> 잘, 잘 만들었다. 아니, 십, 십은 아닐 거예요. 여기 그거 플레이인 거 보니까 십은 아닌 것 같아. 어. 와, 로아인들의 오티티. 로, 로팡 플레이에서 만나요. 어, 벌써 끝났어?
와, 쉣! 오 분이 벌써 지났어요. 와, 일단은 지금 잠깐 봐봤는데, 이거 보면은 내가 제일 인상 깊었던 게 가디언볼이고, 가디언볼이랑 그 레인저에서 여, 여성형 스카우터거든? 일단 이거 봐봐. 진짜 일단 이거, 이거 일단은 <clears throat> 이거 드래곤볼 처음에 나왔을 때 손오공 꼬리 잘려가지고 만나, 아, 이거 보름달 봐가지고 그, 이 거대화 됐잖아, 고릴라로. <laughs> 일단 이거 약간 좀 그 오마주인 것 같고, 그 이거 프리터 씨발. 야, 프리저구나. 진짜 프리터는 왁타복스 그쪽이구나. 프리저. 그 씨 프리저. 그 다음에 이거 뭐야, 이거 드래곤 용. 근데 용신은 똑같은데 그냥? 용신은 똑같아. 그쪽에 나오는 거랑 디자인 비슷해. 다 웬만 이렇게 생기긴 했어. 근데 <laughs> 드래곤볼 몇 개야? 일곱 개. 씨. 얜 누구지? 얘, 얘가 셸인가? 셀? 셀인가? 셀인가 얘가? 개웃기네 그냥. <laughs> 진짜 가디언볼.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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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그래서 아무튼 이거랑 아크레인저 보면은 이거 빌런 나왔잖아. 근데 이 스카우터가 보면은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의 스카우터가 아니라, 봐봐, 이거 보면은 방금 봤어? 이게 봐봐요. 보면은 스카우터인데 이게 모델링 보면은 여자잖아. 그러면 이거 여, 스카우터 여자 젠더라 기대되는 거 아닙니까? 여자 스카우터? 솔직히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? 만약 여자 스카우터 나오면 저 키울 요, 그거 의향은 있거든요. 근데 존나 웃긴 게 다루는 건 창임. <laughs> 씨발 완벽함. 창술사라서 창임. 씨, 존나 완벽하다. 야, 일단은 어 이거 영상 재밌습니다. 상당히 재밌네요. 약간 처음에는 뭐 플레이라길래 뭔가 했는데 오티티 프로그램 말한 거였네. 야, 완벽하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로스트아크 만우절을 대충 알아보았는데요. 제가 진짜 목 감기 때문에 현재 목이 좀 많이 갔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 좀 영상이 좀 많이 짧거나 그럴 거란 거 좀 알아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다면 녹화. 끝!